자, 드디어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정에 늘 사랑과 행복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때요? 소리 들리니까 어째 다 쳐다봐. <laughs> 낚시하러 왔냐? 아니, 옷을 든든히 입고 와야지. 네, 안녕하세요. 저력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도 첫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청주에 있는 소류지에 나왔습니다. 얼음낚시 특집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에 앞서서 오늘 얼음낚시에 저를 도와줄 연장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바로 얼음구멍을 뚫을 얼음끌이에요. 구독자님이신 음악여행 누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보세요. 완전 무기야.
응?
보이세요? 화면에? 아, 살벌하죠? 요거 한 서너 번만 치면은 구멍이 숭숭 뚫립니다. 자, 요거 가지고 구멍 뚫어서 오늘 얼음낚시 시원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냐? 자, 요거는 얼음구멍을 뚫고 얼음 조각들을 걸러내는 뜰채예요. 미니 뜰채. 여러분들 얼음낚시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그죠? 요거는 월척특급 이광희 프로님께서 한 땀 한 땀 손수 만들어주신 수제 뜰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빨리 포인트 찾고 얼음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따라오세요. Follow me!
와, 오늘 햇빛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덥습니다, 덥습니다. 잠바 벗고 해야 되겠어. 등에 땀이 나네, 땀이 나. 새벽에는 영하 10도였는데 현재 햇빛이 우측에서 뜨겁게 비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한 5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더울 줄 몰랐다, 진짜.
자, 대편성을 우선 먼저 해놓고 대 길이에 맞춰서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10시 정도 됐어요. 햇빛이 아주 따사로우니 뜨끈뜨끈하니 좋습니다. 딱 얼음 낚시하기 딱 좋네. 새벽에는 영하 10도 이상 내려갔어요. 그래서 얼음이 꽝꽝 얼어가지고 빙질은 아주 좋은 상태예요. 입질을 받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왔으니까 한번 최선 다해 볼게요. 구멍을 미리 뚫어놓고 거기에 맞춰서 대편성을 하셔도 되고, 저처럼 대를 펴놓고 초리대랑 맞춰서 구멍을 뚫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9년도 같은 경우도 얼음 낚시를 하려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기온이 높아서 얼음이 전혀 얼지 않았죠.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얼음 낚시를 한 번도 못했습니다. 물론 뭐 경기권, 북부권은 조금 얼은 곳이 있긴 했는데 청주권은 1년 내내 얼지를 않았어요. 살얼음만 잡히고 해서 얼음 깨고 제가 겨울에 물낚시를 계속 했었죠. 올해는 날씨가 제대로 겨울인데? 더우니까 <laughs> 손으로 해도 시원한데? 더우니까 손으로 하니까 시원해. 얼음 낚시 한 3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네, 날씨가 따뜻하니까 할만하네. 일단은 두 마리 정도만 껴서 한번 넣어볼게요. 오케이. 오늘은 날씨가 푹해서 살얼음은 전혀 안 잡히고 아주 분위기 좋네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해별아, 여기 일로 와서 여기 잠깐 앉아 있어. 앉아 있어.
가만히 또 앉아 있으니까 추워가지고 잠바를 입었어요. 아, 바람이 이제 살살 부니까 오후 돼서 뭐 심하게 부는 건 아니고 한 2m 정도? 그래도 햇빛 때문에 그렇게 춥진 않아요. 아직까지는 별다른 입질이 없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 찌가 까딱까딱 하니까 꼭 입질 오는 것 같아. 좀만 더 지켜볼게요. 한 30분만 더 쪼아보다가 소식이 없으면 자리를 저쪽으로 한번 옮겨봐야 될 것 같아. 오늘은 근무 안 하세요?
오늘 연차냈어요.
아, 연차 내셨어요? 그럼 낚시 좀 하시죠.
일기 때문에 조금 들어가요.
아, 예, 예.
병원에서.
우리 구독자 태연 형님, 가까이는 오지 마세요. 지금 집합 금지 명령이 떨어졌잖아요. 구경 오신 것까지는 좋은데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저하고 한 3m 떨어져 있습니다. 3m. 어때요? 좋은 일 있으시다 그래갖고 제가 축하 메시지 하나 전화드려야 될 것 같아요. 따님이 뭐 임용시험에 합격하셨다고요?
예.
따님의 임용시험 합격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에 면접을 보고 거기서 합격하면 이제 교사 됩니다.
예. 아, 꼭 이루고자 하는 거 꿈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저력님이 응원해 주시니까 틀림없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꼭 되실 겁니다. 아, 옷자 터요, 뭐요? 왜 이렇게 입질이 없는겨? 안 되겠는데? 자리 옮겨야 되겠어. 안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자리 옮겨야 되겠어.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입질이 없는 곳에서 계속 고집스럽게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리를 옮겨야 되겠습니다. 평소에 우리가 물낚시 할 때 연안에서 공략하기 힘든 그런 포인트들 위주로 공략을 하고 있어요. 뭐 연안 쪽이야 물낚시에서도 가능한 거니까 오늘처럼 얼음낚시 할 때는 연안 낚시할 때 공략하기 힘들었던 중앙부 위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어우, 얼음 좋은데 여기? 이 정도면은 어우, 한 12cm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수심이 아까 거기보다 조금 얕아요. 걸어가는데 얼음에서 우지직 우지직 소리가 나니까 무섭네, 무서워. 근데 여기 소류지 같은 경우는 평지형 소류지인데 수심이 거진 한 1m에서 1m 59 사이에요. 빠져도 뭐 그렇게 위험한 데는 아니니까. 자, 어디다가 해볼까 요거를. 왔다 갔다 하니까 또 땀난다, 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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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laughs> 무서워. 가까이 오지 마. 자, 지금부터 입질 한번 다시 한번 기다려 볼게요. 찌에 집중하고. 아, 지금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왔어! 우와! 와우! 왔어! <laughs> 용왕님이 2021년 밀레니엄 붕어를 화끈하게 주시네. 그냥 화끈하게 주셔. 진짜 멋진 놈이 나왔습니다. 할머니, 저 멘트 좀 하고.
지져먹고.
으아, 드디어 2021년 첫 밀레니엄 붕어가 얼음낚시에서 나왔습니다.